1000개 이상 팔린 대형 캠핑 가방 알리익스프레스. 네이처 하이크의 접이식 견인 휠 가방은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XL 사이즈로 대용량 수화물을 수납할 수 있어 정말 실용적이에요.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고 간편하게 접을 수 있어서 이동 시 부담이 없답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하게 해줘요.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소중한 짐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아요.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LQ아르미 80리터 캠핑 배낭은 정말 뛰어난 선택이에요. 디자인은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이고 나일론 소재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죠. 하이킹이나 여행할 때 필요한 모든 짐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마음에 들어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배낭의 편안한 착용감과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칭찬하더라고요. 특히 다양한 MOLLE 시스템 포켓 덕분에 소지품 정리가 정말 쉽답니다. 무게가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어요. 이번 캠핑 시즌에는 이 배낭과 함께 떠나보세요. 이 55리터 수화물 더플백은 캠핑과 하이킹의 완벽한 동반자예요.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주말 여행이나 체육관 가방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멀티 기능으로 어깨에 메거나 배낭처럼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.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실용적이라 스타일링에도 부담이 없어요. 비 오는 날에는 레인 커버가 없다는 점만 참고하면 좋겠네요. 튼튼한 소재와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춰서 매일매일 사용하고 싶어지는 제품이에요.